서울 가동초등학교는 또 초등학교 야구계 명문 중의 명문입니다. 그리고 이제 가동초등학교 같은 경우는 올해 정말 그 최고의 성적을 내고 있는 한 해가 되고 있거든요.
그렇습니다.
선수촌 병원장기 우승, 서울 소년체전 준우승, 천안 흥타령기 우승, 대통령실 우승, <laughs> 두산베어스기 우승까지 정말 좋은 모습 보여주고 있고 전통의 명문 서울 가동초등학교입니다. 올해 뭐 최고의 한 해를 이제 보내고 있고 오늘 승리 시에 이제 2023년도 전국대 세 번째 우승을 차지를 하게 됩니다. <laughs>
정말 <laughs> 우승 한번 하는 게 정말 어렵고, 네. 그런데 이 선수들이 벌써 지금 이렇게 많은 별을 따낼 거라고는 <laughs> 네, 생각이나 했겠습니까?
네.
네, 올해 정말 최고의 한 해를 보내고 있습니다.
가동초등학교 김성훈 감독의 모습인데요. 덕수상고를 졸업한 이후에 이제 덕수중 코치를 역임을 하고 그리고 이제 가동초 코치로 이제 부임을 했다가 2005년부터 가동초의 감독을 맡고 있습니다. 대단 선배들이 참 많죠. 뭐
정말
너무나 많기 때문에 이제 다 언급하기가 참 어려운데 뭐 지석훈, 문승원, 임창규, 강진성, 박효준 선수도 또 서울 가동초등학교 출신이고요.
그렇습니다. 그렇습니다. 또 이게 프로에서 우승을 또 차지했던 선수들도 있고, 또 임창규 선수는 올해도 LG 트윈스 정규 시즌 1위를 하는데 굉장한 또 공을 세웠던 그런 선수고요.
네, 그렇죠. 네.